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다 왔어요.
들어가도 돼요?
맞아, 예수님 저 왔어요요. 찬솔이 오랜만에 왔는데 반가워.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왔어요. 하나님 사랑을 만들어요.
하나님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왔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오, 한 번 더 멋지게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찬솔 잘해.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음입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한 번 읽고 친구들이 한 번 읽고 갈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승아랑 하민이가 집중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둘이 가리고 쫙 갈라놓기 전에 오늘 예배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지켜볼게요. 나는 성경 읽기 좋아하고요. 율동 찬양하실게요. 큰 소리로 해줘요. 언니 오빠들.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나는 성경 읽기 좋아하고요. 나는 찬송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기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헌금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전도하기 좋아하고요.
어, 미안해요.
나는 봉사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한 번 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내려가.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잘했습니다. 선생님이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그러지 않도록 해주세요 라고 선생님께 반짝반짝한 눈빛을 보내주면 선생님이 틀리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새로운 찬양 나는야 주의 어린이 기억나나요? 한 번 더 선생님을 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멋지게, 멋지게, 멋지게 기억해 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하트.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어, 선생님이 정말 이상하네요. 네. 자, 우리 지금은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기도의 선생님 손! 선생님, 미니 선생님 기도할 거고요. 우리 기도하기 전에 기도 쏙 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손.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네.
귀한 말씀을 듣는 이 시간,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네.
아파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모든 친구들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 찬양 불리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 볼까? 누가 누가 창문에 크게 그리나 해볼까요? 손은 허리에, 손은 허리에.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씩씩씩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씩씩씩 들어가 볼까?
자, 우리 사랑하는 가스펠 태영아유치부 친구들.
베드로가?
오! 오, 우리 바로 말씀의 제목을 읽은 친구가 있네요.
근데 베드로 예전에 그
네, 오늘 <laughs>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베드로가 믿음을 고백했어요예요.
치즈스에서 봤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치즈스에서
자, 함께 나눌 말씀도 우리 읽어볼까요? 자, 쉬운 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물고기
자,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어줄게요.
바다에 던진 다음에
자, 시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듣기 전에 전도사님이 두 가지 퀴즈를 가지고 왔어요.
네.
자, 설명을 잘 듣고 어떤 사람인지 한번 맞춰볼까요? 자, 첫 번째 설명이에요. 나는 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두 번째 설명이에요. 나는 나쁜 사람을 잡는 사람이에요. 자, 마지막, 마지막 설명은 도움이 필요할 때 일일이에 전화하면 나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자, 누구일까요? 자, 누구일까요? 자, 친구들 같이 대답해 볼까요?
경찰.
맞아요. 자, 누구요?
경찰.
경찰이에요. 자, 다음 설명도 잘 들어보아요. 자, 나는 하얀색 가운을 입고 있는 사람이에요.
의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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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설명.
의사. 의사.
나는 병원에서 간호사와 함께 일하는 사람이에요.
의사. 의사.
와, 마지막 설명을 듣기 전에도 우리 친구들 맞추네요. 마지막 설명은 의사가 하는 일이 무엇이죠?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의사.
맞아요. 이 사람은 의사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알고 있네요. 이렇게 바로 의사와 경찰을 맞췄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경찰과 의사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 나 영화들 나오는 거야.
이렇게 경찰과 의사가 하는 일을 잘 알고 있으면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또 아플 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경찰과 의사분들을 믿고 도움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잘 믿고 있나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잘 알고 잘 믿는 시간이 되기를 원해요.
거북이.
오늘 읽은 말씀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마을에 가셨어요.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마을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셨어요.
빌립보가 뭐예요?
지역 이름이에요. 자, 그 지역에 모여서 예수님이 갑자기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어요. 어떤 질문을 하셨을까요? 자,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어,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세례를 주었던 세례요한 같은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보고 와, 놀라운 일을 하던 엘리야 같은 분이라고 들었어요. 어? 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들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례요한, 엘리야, 선지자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었어요. 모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들과 비슷하게 아픈 사람들도 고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고 아, 예수님은 세례요한이나 엘리야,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아주 특별한 분이시구나 정도로 생각했어요. 제자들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물으셨어요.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물어보신 거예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라는 제자가 예수님에게 대답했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주 아주 기뻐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바르게 알고 있으니 참 복되구나. 베드로 너에게 이것을 알게 하신 분은 바로 누구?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고백한 베드로를 칭찬하셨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뭐라고요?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을 말해요. 우리 모든 사람에게 죄가 들어왔고 그 죄의 값은 사망, 즉 죽음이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사람들은 이 죄와 죽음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죄에서 살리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것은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니나 먹으면 안 돼. 니나는 아직 어려서 못
죄인인 저를 구해주실 수 있는 분은 구원자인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바로 나의 구원자입니다 라고 고백한 아주 귀한 고백이었어요. 또 예수님은 뭐라고 고백했어요? 베드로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분의 아들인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분입니다 라고 고백한 거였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나요? 몰랐나요?
알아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자기를 치료해 줄 수 있는 능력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 정도로 생각했어요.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머리가 좋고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알았을까요? <laughs> 자, 그래서 전도사님 말씀을 가지고 왔어요. 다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적혀 있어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되다.
응, 누나 아는데?
네 혈육이 이것을 네게 알려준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누가요?
누나 고래에 잡혀 있었잖아요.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알게 하셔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고백할 수 있었어요.
요나가 예수님의 말을 안 듣고 다른 사람을 가가지고 어, 사람들 사람들 자고 있다가 사람들을 깨우니까 일어나서 요나가 자기를 번제를 갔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누가 알려주셨다고 했나요?
살아가지고 어, 고래, 고래가 살려서 고래에 이렇게 그래가지고 기도를 해가지고 다시
누가 알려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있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세요. 지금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 잘 믿어지는 친구도 있고 또 잘 믿어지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잘 안 믿어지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누구인지 너무 어려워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기도하면 오늘 함께 읽을 말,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더 이상 죄인의 삶이 아니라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근데 빨간색이 있는 거예요? 빨간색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바르게 알고 믿기를 원해요.
자, 우리가 받은 말씀을 다시 생각하면서 우리 말씀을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우리 오늘 누구의 고백을 배웠나요? 베드로의 고백을 배웠어요. 자, 전도사님이 오늘 베드로의 고백을 우리 다시 생각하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퀴즈를 한번 맞춰볼까요? 자, 예수님은 땡땡땡땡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시죠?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맞아요. 오늘 그리스도입니다라고 배웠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오, 맞아요.
아들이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와, 모두 잘했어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고백하는 오늘 가스펠 태영아 유치부 되기를 원해요. 자, 우리 이제 뭐 할까요? 기도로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같이 어떻게? 두 손 이쁘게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하나님 올바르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우리가 섬겨야 할 주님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이시며 성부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믿는 가스펠 태영아 유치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송 해보도록 할게요. 함께 박수님 봐야 돼. 앞에 봐야지. 시작하겠습니다.
왕의 왕 주의 주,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께 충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왕의 왕 주 예수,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께 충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한 번 더 할게요. 친구들, 오늘 좀 힘든가 봐요. 우리 조금만 한 번 더 할게요. 왕의 왕. 왕의 왕.
주의 주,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께 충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한 번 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한 번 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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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했습니다. 우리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헌금 선생님은 혜지 선생님이 해주실 거예요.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다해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도 선생님 보고 같이 선생님이 한 줄, 친구들이 한 줄 읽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